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어제보다 추위는 덜했지만 흐린 가운데 중부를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눈구름은 중부지방에서 차츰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충청은 저녁까지, 전북과 경북 내륙은 늦은 밤까지, 남해안을 제외한 전남과 경남 내륙은 저녁부터 눈이 오겠습니다. 양은 충청 남부와 전북에 최고 5cm, 그 밖의 지역은 1에서 3cm가 되겠습니다. 전남 서부와 제주는 내일과 모레도 눈이 이어지겠고요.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부 지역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 눈이 오다 그친 뒤 모레 또다시 눈이 내리겠습니다. 모레까지 양을 보면 전남 서부와 제주에 3에서 8, 많은 곳은 제주 산간에 최고 15cm 이상이 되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1에서 5cm가 되겠습니다. 날이 추워 빙판길을 이루는 곳이 많겠는데요. 보행 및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오늘과 비슷하거나 더 추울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12도, 춘천은 영하 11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동해안 오늘과 비슷한 추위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 영하 6도에서 7도 선으로 시작하겠고 한낮에도 영하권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의 아침 오늘보다 추위가 덜하겠습니다. 전주 영하 5도, 대구 영하 4도로 오늘보다 4도에서 8도가량 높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눈이 오겠고요. 물결은 최고 4에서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강한 한파는 일요일 낮부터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